칸 수상작이 가세했습니다.
엠제트 시네필입니다. 코로나 기세가 꺾인 극장가에서는 연일
영화관에 캐스터가 나가 있습니다.
바빴던 것 같고요.
기대작들이 개봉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규제도 풀리고 해서 좋은 일도 있고 해서 예, 첫 영화 처음 그러니까 첫 시간으로 제가 보러 왔습니다.
이 중 톰 크루즈의 귀환작이자 액션 영화의 신기원을 연 영화가 있으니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탑건 매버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작 탑건의 소개와 더불어 탑건 매버릭과의 비교, 어떻게 보면 좋은가에 대해 간단히 말해보겠습니다.
Let me be perfectly blunt. You are not my first choice.
탑건의 내용에 대해 말하자면 잘나가는 톰 크루즈가 탑건에 입학해서 더 잘나간다. 이게 끝입니다. 한 줄 요약이 가능할 정도로 영화는 내용이 없습니다. 이런 영화들과 비교하면 더 그렇죠. 그렇다면 어떻게 탑건은 그해 흥행 일 위를 하고 다른 대중문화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었을까요? 예, 톰 크루즈 덕분입니다. 그리고 이 톰 크루즈를 최대한 멋있게 찍은 감독의 전략 덕분이죠. 사실 이거 군 홍보영화 그 자체입니다.
Policy.
실제로 이걸 보고 공군 지원율이 몇 배나 뛰었습니다.
That policy.
그러나 감독 토니 스콧은 군 홍보영화 하면 생각나는 요소들을 철저히 배제하고 청춘 남녀들의 외모와 간지씨앗으로 영화를 채워넣었죠. 이는 시대 덕도 보았는데 이 시절 미국 대통령은 로널드 레이건으로 그는 누가 연상되게 강한 미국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영화들도 근육질 떡대들이 주를 이뤘는데 톰 크루즈는 이들과는 달리 여심을 자극한 외모로 여성들을 사로잡고 남자의 로망을 실현하며 남성들마저 홀렸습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가 국뽕 오르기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이 영화 전까지는 베트남전의 영향으로 군대 영화는 미군의 범죄와 비참함, 전쟁의 무의미함을 강조하였습니다. 맞는 말이지만 이런 내용은 사람 지치게 한 데다가 재미가 없었죠. 대중은 싫어하고 평론가만 좋아한 게 당시 군대 영화였습니다.
The dark sacred night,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그러나 이 영화는 앞서 설명한 요소들로 미국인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앞서 말했듯 국뽕이 올랐다는 것이죠. 당연히 평론가들은 일치단결해서 탑건을 씹어대기 바빴지만 이들의 공격은 흥행 성적에 보여주듯 계란으로 바위치기였죠. 대중들은 찬양하고 평론가는 씹어야 제맛인 영화의 대표주자 중 하나였던 탑건. 그런 탑건이 현재는 평론가들에게 엄청난 찬사를 듣고 있습니다. 왜 이런 반전이 일어났을까요? 왜냐면 이제 탑건 같은 영화는 씨가 말랐기 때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제일 잘나가는 영화 시리즈는 마블입니다. 이 시리즈로 인해 블록버스터 영화는 씨지를 쓴 게 국룰이 되었습니다.
이런 시류에 제일 반기를 든 배우가 있으니 바로 톰 크루즈입니다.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를 찍으면서 스턴트 본능이 깨어나더니 맨몸 액션은 어디까지 나갈 수 있는지를 시험한 듯한 사람입니다. 비슷한 배우로 버스터 키튼과 성룡이 있지만 전자는 죽은 지 오래며 후자는 이천 년도 사십 대 중후반이 되자 몸을 사리기 시작해서 현재는 톰이 유일무이 넘버원입니다. 그리고 이번 탑건 매버릭은 이러한 그의 영화 철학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명작입니다. 씨지와 오티티가 지배한 세상에서 이런 극장용 액션 영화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기적적이며 그렇게 대중은 물론 평론가들의 열광으로 이어질 수 있었죠. 매버릭의 이 대사처럼 극장과 리얼 액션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켰으니까요.
So, sir. But not today.
그리고 이는 탑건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시대의 한계 때문에 탑건 매버릭만큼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못하지만 이와 비교하지 않아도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액션을 선보입니다. 즉, 탑건 매버릭의 정신을 그대로 지닌 영화죠. 그리고 탑건이 탑건 매버릭보다 훌륭한 점이 하나 있으니 바로 오에스티입니다. 탑건의 오에스티 앨범은 미국에서만 구백만 장이 팔리고 아카데미 주제가상을 받는 등 음악 자체의 퀄리티가 매우 뛰어납니다. 하지만 매버릭에서는 전작의 음악을 쓰기만 할 뿐 귀에 쏙쏙 들어오는 신곡이 없습니다. 또한 액션 장면 외의 화면도 일 편에 비해 상당히 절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는 감수성은 일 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알겠지만 탑건 시리즈는 전쟁을 다루지만 이에 대해 고찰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낭만과 맨몸 액션의 쾌감을 즐기면 되는 작품입니다. 이걸 보면 영화가 시청각 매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Are still dangerous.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탑건처럼 비행기에 대한 또 다른 명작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You can be my wingman anytime. Bullshit. You can be mine.
기대하세요.